시흥도시공사가 관리하는 갯골 생태공원과 배곧 하늘공원, 오이도 선사유적공원에서 오는 칠월 십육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양산 무료 대여 서비스를 실시한다. 이번 대여 서비스는 올여름 평균 기온이 평년보다 높을 것으로 전망됨에 따라 안전하고 쾌적한 공원 이용을 도모하기 위해 추진하게 되었다. 양산 사용 시 뜨거운 태양볕에서 체감 온도를 최대 십 도까지 낮출 수 있어 온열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며 자연스러운 생활 속 거리두기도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대여를 희망할 경우 공원 이용객 누구나 신분증 지참 후 배곧 하늘공원 및 선사유적공원 운영사무실, 갯골 생태공원 인포센터에서 대여 및 반납하면 된다. 대여 가능 시간은 공휴일 포함 월요일부터 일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일곱 시까지다. 자세한 사항은 공원 레저팀 공식 블로그에서 확인할 수 있다. 정동선 사장은 코로나십구 및 무더위 속에서도 공원을 찾아주시는 많은 분께 감사드리며 안전하고 쾌적한 공원 이용을 돕기 위해 지속적으로 서비스를 모색하겠다고 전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